오늘이 칠월 이십구일 수요일 열한 시 사십팔 분이 지나갑니다. 와우, 드디어 드디어 삼계 백숙이 완성됐습니다. 와, 기가 막힙니다. 여기 국물 맛 한번 먹어볼게요. 삼계 백숙을 어제, 어제 오후부터인가요? 어제 오후 늦게부터 끓여가지고 오늘 드디어 완성됐네요. 와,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우, 맛이 똑소리 납니다. 와우, 와, 진한 국물 맛이 똑소리 납니다. 똑소리 나. 와우, 와우, 깔끔하게 다 먹었어요. 진한 국물 맛이 아주 똑소리 나요. 기가 막히게 우러났네요. 기가 막히게. 와, 인생 살다 보니까 또 이렇게 맛있게 우러났습니다. 와, 기가 막힙니다. 지금 이렇게 리얼하게 오늘도 생방송이에요. 일단 테레비도 켜고, 와, 밖에 비가 엄청 음, 많이 왔는데 이제 비가 끝인 것 같아요. 테레비부터 켜고, 와, 테레비부터 켜고, 와, 오늘 삼계백숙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와, 이거 이제 상을 차려야죠. 와, 이걸 이걸 아, 어떻게 차릴까? 야, 국물을 여기 보면 국물을 이렇게 많이 부어놨는데 국물을 몇 번 부으면 돼요. 국물. 이 국물은 이 국물은 어제 오후 어제 오후 다섯 시부터인가요? 끓여가지고 오늘 지금까지 아, 국물 여러 번 우렸는데 이 국물 맛이 완전히 끝내줍니다. 와, 여기는 뭐 영지버섯도 들어가고, 와, 씁쓸하고 또 달고, 와, 현란무쌍한 맛이네요. 와, 귀한 약물입니다. 귀한 약물. 끝내줍니다.
귀한 약물이고, 요 영지버섯을 빼고 이렇게 물 붓고 다시 끓였더니 이 국물 맛은 또 이 국물 맛은 또 다릅니다. 저거하고. 와, 이 맛은 떡설내 맛있어요. 여기 국물 맛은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국물이. 그런데 이 국물 맛은 있잖아요. 이 국물 완전히 그냥 약물이 약물. 와, 완전 약물입니다. 이거 약물. 약물이고, 이건 와, 요건 약물이고, 약물은 또 이게 덮어놨. 이것은 약물로, 아, 귀한 약물로 먹고, 이건 와, 상을 차립니다. 이제 상을. 아, 냉장고에 상을 차려야지. 이제. 냉장고에 또 음식이 가득 있어요. 오늘 이제 밥상을 차립니다. 리얼하게 밥상을 차려요. 아, 인생 별거 있습니까? 아, 되게 많아요, 반찬도. 아, 한 손으로 한 스마트폰 들고 한 손으로 이게 날립니다. 와, 기가 막히게, 어, 리얼하게. 아, 여기 수정과도 따르고, 아, 수정과도 따르고, 기가 막히면 수정과 한 잔 또 먹어보고. 와, 꿀맛이 꿀맛. 수정과 꿀맛이. 와, 반찬이 엄청 많아요. 와, 반찬이 엄청 많습니다. 맛있는 반찬. 와, 반찬이 가득 차버리네. 이것만 해도. 이것만 해도 반찬이 가득 차버립니다. 와, 반찬 여기 또 맛있는 거 있는데, 음, 이 반찬하고 요거하고 반찬을 교체해야 돼. 음, 반찬을 교체해야 돼요. 교체, 교체.
이게 뭐, 뭔 반찬이더라? 아, 막 헷갈려. 이게 뭔 반찬이더라? 아, 반찬이 막 헷갈리면 헷갈려. 맛있는 반찬이 많은데, 와, 반찬이 헷갈려요. 이거 또 전자레인지 또 한번 이 속에도 있을 거예요, 뭐가. 아, 이거 뒤에야지.
다섯 살 태어나자마자
전자레인지 뒤고, 와, 아주 리얼합니다.
이름과 출생을 적으면 좋지 않죠.
아야, 반찬이 많은데 이것만 대충.
우리의 삶 수많은 희생을 지금 수차례
와,
혼자 견뎌내고 있습니다.
와, 막 동영상 찍으려다 찍으려고 하고 또 한 손으로 그냥 김치국 까야 되고. <laughs> 아, 바쁘네요. 바쁩니다. 예. 뭐 있어요? 예, 리얼하게 삽니다. 리얼하게. 아, 아, 리얼하게 살아요. 아, 맛있어요. 음. 아, 아, 리얼합니다. 여기 또, 와, 요, 요걸 또 내리고, 아, 바쁩니다. 원래본래 바빠요. 와, 예. 찰밥도 또 기가 막히게 맛있는 찰밥이 여기, 여기도 있고, 아, 찰밥이 또 많이 있어요.
야, 오늘은 이거 엄청나게 맛있는 예, 와, 닭백숙 기가 막힙니다. 이거 닭백숙, 와,
지금 삶과 죽음의 경계에 서 있습니다.
와, 닭백숙이 닭이 큰 거, 토종닭 아주 큰 거 대자를 올려, 대자를 끓였는데 이게 여러 번 끓이니까 와, 이 속에 와, 이건 뭐야? 예, 찹쌀밥까지 아주 와, 우러났어요. 이야, 얼마나 맛있게 보입니까? 토종닭이 다 이렇게 부서졌어요. 와, 많이 끓였더니 어제 오후 다섯 시경부터 끓였나요? 와, 기가 막힙니다. 다섯 시가 아니라 오후 한, 어, 두 시인가 그때? 두 시부터 끓였던가? 아, 두 시부터인가 끓인 것 같아요. 아, 두 시부터 지금까지 오늘 이제 열두 시가 다 돼가네. 와우! 끝내줘, 끝내줘. 와, 이 닭백숙을 덜어서 먹어야지. 그래, 덜어서 먹어야. 그래, 하나 찾아갖고 와서 덜어서 먹어야. 아, 다 있어요. 찾아보면 다 있습니다, 이렇게. 아, 일단, 일단 내려놓고 닭백숙을 퍼서 먹어야. 와우, 와우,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와우, 막 기가 막혀요. 왕건이가 막 나오네. 와, 보기만 해도 엄청 맛있게 보입니다. 우와,
동네 집이라곤 달랑 세 채. 이곳에 비농한지
우와, 왕건이 기가 막힙니다. 완전 이거 닭백숙 그야말로 보약입니다. 아, 여기도 저 테레비도 보약 캐러 간다 하네. 보약.
보약을 캐러
이야, 보약 캐러. 기러기 부부의 엇갈린 사랑?
신랑 씨를 굳이
이야, 보약을 캐러 가래. 저는 이게 보약을 먹습니다. 와, 보약. 정말 오늘 삼계백숙입니다. 기가 막힙니다. 이 삼계백숙 속에는 야, 대추, 인삼, 영지버섯, 또 찹쌀, 와, 마늘, 마늘도 오천 원어치 몽땅 넣었어요.
오 년 전 산소를
와, 너무 맛있게 보여.
이게 이빠이 영계백숙 죽을 또 이빠이 덜었어요. 여기다 이빠이 덜고, 와, 요것은 이것은 있잖아요. 다시 넣어놔야 돼. 와, 제가 힘이 좋으니까 한 손으로 번쩍 들었어요. 다시 넣어놓고 스위치는 빼놔야지. 넣어놓고 일단 이제 아, 요것도 올려놓고, 응. 와, 반찬 뚜껑 두 개는 늘 겨를도 없네. 늘 겨를도 없어. 반찬 이것도 이것만 해도 충분합니다. 충분해. 와, 뒤지게 맛나 보이네. 일단 주걱부터 갖다 놓고, 아이고 바쁘네 바빠.
오 년 만에
주걱부터 일단 일단 대충 일단 대충 씻어 놓고 대충 씻어 놓고, 와,
씻기를 싫어하는 기러기들을 위해 매일
기가 막힙니다. 아, 야,
닭통에는 약 이 개월 사 개월짜리 기러기가 사는데 그 차이로 이불처럼 깔아놓은
기가 막혀. 와, 있잖아요. 잠시 여기다가 잠깐 놔두고,
기철 씨에게 기러기는 단순한 돈벌이라기보다 자식 같은 존재다.
아이고, 안 늘어지네.
기러기장을 들어갈 때마다 조용.